오징어에 소주를 붓고 숙회를 하면 인생 오징어가 됐잖아. 그런데 아로나민C를 이 안에 붓고 있지. 숙회를 하면 더 미친 맛이 된다는데.
오징어 그냥 먹으면 안 돼요?
아니, 이걸 냉동 의심 이게 냉동 대놨더니만 색깔 별로다.
약까지 꼭 부어가지고 찜을 해 먹어야 돼요?
아니, 댓글에 누가 그래 적어놨더라니까. 입 제거, 눈깔 제거, 소금. 자, 소주부터 반병 정도 붓겠습니다. 다음에는 오로라민C. 으이씨. 야, 이 진짜 이 맛있겠나 근데. 삼겠습니다. 고만 냄새 올라오는데. 오우씨. 우와, 조금가 됐다. 그지가 내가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소주만 받는 것보다 더 색감 좋은데. 오, 오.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식감 소리 한번 들어보십시오. 꼬독꼬독하게 탱글탱글하게 살아있는 것 같다. 이야, 진짜 이 오로라민 신의 한 수네.